약간 그 돈가스, 그러니까 제가 음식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오늘 아침밥입니다. 두부도 어제 시장에서 샀고,
네.
파김치, 전. 그리고 원래 이 참치에다가 파김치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 참치에 약간 그 기름 그 느끼함을 요 파김치에 딱 먹으면 딱 없어지면서 엄청 맛있어요. 아마 전편을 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갑상선 치료를 받고 오박 육일 동안 혼자 여기서 요양을 하러 왔는데 오늘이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금 아침 아홉 시에요. 아홉 시. 아홉 시인데 불을 안 켰어요. 저희 이게 이 캠핑카가 암막이 얼마나 잘 되냐면은 그냥 닫고 요것만 닫아두면 이렇게 어두운데 얘를 이렇게 키면은 이렇게 밝은 거죠.
이렇게 어두워, 이렇게.
그래서 뭐 캠핑카에서 잠자는 거 불편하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좀 등이 베긴다 하면 좀 더 쿠션이 있는 매트리스 같은 거 깔면 되는 거고, 강제 기상은 절대 할 일이 없다. 그래서 오늘 아침도 눈을 딱 떴는데 밤인 줄 알았어요. 밤. 너무 깜깜해가지고. 근데 시계를 보니까 여덟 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정은 음, 다른 거 없고 저쪽에 한 삼, 사 킬로미터 가면 군남 쪽이 있는데 거기에 유명한 군남 면옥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뭐 냉면이 맛있다고 하는데 거기를 요 전기자전거 끌고 어, 어제 갔던 그 평화누리길을 쭉 달려가서 가서 점심에는 그 냉면을 먹고 계속 전기자전거 타고 이 여기저기 막 왔다 갔다 할 생각인데, 근데 지금 아침부터 날씨가 약간 꾸물꾸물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씻고 자전거를 타고 또 한 바퀴 돌겠습니다. 비가 안 오겠지. 아, 이게 약간 날씨가 지금 흐릿하거든요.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비 오면 큰일인데 이거. 이 전기자전거이기 때문에 비에 젖으면 안 된단 말이죠. 아, 근데 너무 시원하다. 아, 너무 좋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이제 평화의 길 좀 달려봅니다. 야, 여기 진짜 좋지 않습니까? 옆에는 저기 임진강이 흐르고 있고, 아, 너무 좋아요. 한적해서 좋은 것 같아요. 한적해서. 다 왔습니다. 여기 군남면옥 막국수 갈비탕. 야, 여기 그게 시골 마을에 이렇게 있는데, 야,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가서 먹어볼게요. 저는 여기 물냉면을 먹을게요. 뭐가 맛있냐고 여쭤봤는데 다 맛있대요. 자, 나왔습니다. 냉면. 아, 맛있습니다. 한 그릇 뚝딱 먹었는데, 음, 냉면 육수가 딱 여기서 만들었다, 육수를 진짜 만들었구나 하는 맛이 나요. 그러니까 맛은 그렇게 막 깊은 맛 없어요. 근데 평상시에 먹는 그런 일반 냉면하고 다른 심심한, 조금은 심심한데 그렇다고 평양냉면은 아닌 것 같은데 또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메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막 지금 지금 완전 만석이거든요. 막 갈비탕도 시켜 드시는데 갈비탕도 맛있을 것 같고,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또 달려보겠습니다. 저쪽에 조그만 길이 있는데 저기로 한번 가봐야겠네. 여기 또 이렇게 자전거 길이 다 돼 있네. 이야, 저기서 또 물고기 잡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 그러니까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아 지금. 주변에 이게 아무도 없으니까 이 세상이 다 아무도 없고 나 혼자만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아, 저기가 이제 알먹스랜드입니다. 알먹스랜드. 이거 캠핑장, 유명한 캠핑장인데 저기가 알먹스랜드. 여기 바로 저희 캠핑장 앞에 있는 하나로마트입니다. 여기도 한번 구경을 가봐야겠어요. 뭐 뭐 파는지. 아, 여기 앞에 캠핑장이 몇 개 있다 보니까 이렇게 캠핑용품도 파네요. 음, 명절 선물도 파네.
어, 아주 조용합니다. 조용하게 있어서 좋네. 하이볼 먹고 싶다. 하이볼 먹고 싶어요. 하이볼. 자, 여기는 그 파크 골프장이에요. 파크 골프장. 저, 제, 저희 맞은편에서 이렇게 여기가 보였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골프긴 한데 약간 망치 같은 걸로 쳐가지고 저 약간 당구공만한 거를 이렇게 치는 건데, 저기 보시면 보여요. 우와, 나이스 샷! 이게 이제 어르신들이 치는 건데 서울에서도 많이 오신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게 어르신들 사이에도 인기가 엄청 많대요. 이게. 아, 열심히 운동을 했으니까 지금 한 한 시 됐거든요. 낮잠을 좀 때리겠습니다. 이거 그 세븐일레븐 바구니인데 여기에 싹 들어가요. 장 볼 때 갖고 오려고 했는데 딱 맞아. 지금 무알콜 맥주랑 제 앞접시만 지금 챙겨가지고 지금 여기 자전거로 한 십 분 거리? 알맥스랜드에 갑니다. 아까 저쪽에 이제 자전거 타고 가면서 알맥스랜드가 보였잖아요. 거기에 마침 오늘 구독자이자 제가 좋아하는 같은 캠핑카 유저분이신 우성님께서 저기에 계신다 그래가지고 놀러 오라 그랬어요. 저도 이제 혼자 있기 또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가서 놀다가 오겠습니다. 카, 키즈 카페, 전동 카트. 아, 여기 애들 놀 게 엄청 많다 그래가지고 유명한 곳이에요. 아, 꽃들 이쁘다. 야, 여기가 엄청 넓어가지고 일단 캠핑카를 찾아야겠죠? 카라반도 있고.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우성님! <laughs> 저희 우성님네 왔습니다. 야, 여기 코지밴 오오공 모델입니다. 영남 캠핑카랑 똑같아요, 구조가.
여기는 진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겨울에 여기서 이제 어닝 텐트 치면은 여기서 이제 히터가 나오는 거죠.
예, 이거 나오는 안 했어요. <laughs> 어린 텐트가 없어서.
어닝 텐트가 있으셔야 돼. <laughs> 애엄마한테도 얘기했는데 여기, 여기 와서 먹고 간다고.
아유.
그래서 아코, 아코한테도 얘기하고.
승원이가 아코 아코 아빠 온다고 하지 않았어? 아코 아빠?
그래서 아코한테 승훈이 알지? 그랬더니 어, 동갑 친구 그거 말고 또 캠핑카 친구 그러는 거야.
묵도 아, 어, 묵, 묵도 드시고.
<laughs> 이야, 역시.
아, 우리 와이프가 요리사지.
와. 승훈 안녕. 승훈아, 현, 현서가 보고 싶대. 아코가 보고 싶대. 어? 이따 영상 통화할래?
<laughs>
어?
왜 안 데려왔냐고 그랬잖아 너.
<laughs> 아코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줘.
아코는? <laughs> 승원아, 아코한테 다음에 꼭 만나자 해줘.
얘기해줘.
아, 너무 잘, 잘 놀고 갑니다. <laughs> 진짜 저녁, 아, 너무 잘 먹고 가네 진짜.
아유, 내가 제대로 모셔드려야 되는데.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아코랑
아시죠? 그때 슈파 채널에서 같이 있었던 킥보드 타신 분. <laughs> 아, 너무 반가웠어요 진짜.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너무 잘 놀았습니다 진짜.
<laughs> 우리 승원이가 아코 너무 보고 싶어.
잘 먹고 갑니다. 아, 영상 통화 했어야 했는데 영상 통화를 못했네. <laughs>
그래 그래.
고기에 육전에 도토리묵에, 아, 오이지도 너무 맛있었고, 아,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캠핑장에 있다가 캠핑장을 놀러 가는 일은 처음 겪어봅니다. 아, 여기 또 밤 되니까 요 길이 이렇게 조명이 쫙 퍼져 있어서 너무 이쁘네요. 이게 실제로 보면 이쁜데 영상에 잘 안 담겨요. 그게 조금 아쉽네. 아이고, 배부르다, 배불러. 아이고. 배부르게 먹고 지금 이제 캠핑카로 왔고요. 지금 일곱 시입니다. 저녁은 먹었으니까 좀 쉬었다가 오늘 그 열 시에 이제 토트넘 손흥민 경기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거 보고 어, 하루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엄청 하루를 잘 보낸 것 같아요. 나름. 오늘이 일요일이잖아. 그러면은 아직도 월, 화, 수 삼 일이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이 제 이 편인 것 같은데 제 이 편 영상은 이걸로 마칠게요. 내일 하루도 잘 보내겠습니다. 제 이 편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삼 편으로 조만간 또 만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안녕.
여기 우성님네 가족분들은 아, 진짜 대단하신 게 진짜 아이와 아이를 위해서 그리고 아이와 함께 정말 주말마다 여기저기 이제 캠핑카로 다니시는데 참 보면은 제가 배울 게 많아요. 저도 물론 뭐 다닌다고 하지만 저보다 진짜 월등히 아이와 함께 잘 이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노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모님이 음식을 너무 맛있게 잘하세요. 내가 봤을 때는 우성님이 진짜 복 받으신 거예요. 복 받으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아코와 함께 해가지고 어, 시월 이후에 해가지고 꼭 함께 캠핑을 할 거예요.